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정신질환 병력자가 약물 과다 복용 후 급성약물 중독으로 사망한 경우 치사량이 아니며 유서 자살 동기가 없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남부지법 이천이십이 가단 이육일 오오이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의 전남편인 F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이십일 시 십 분경 망인의 주거지인 인천 부평구 지에이치호에 방문하였는데, 망인이 당시 안방 침대 위에 누운 채로 입술이 파랗고 숨소리가 이상한 것을 발견하고서 일일구에 신고하였습니다. 망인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이십이 시 삼십일 분경 약물 과다 복용으로 급성 약물 중독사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우발적인 사고인지 여부. 망인에게 여러 종류의 약물이 검출되었으나 모두 망인이 그 무렵 정신과에서 정상적으로 처방받은 약인 점, 망인에게 치사량 이상의 약물은 발견되지 않은 점, 단순히 여러 종류의 약물을 복용한다고 하여 사망의 결과를 일으킨다고 볼 수 없고, 국과수 법의관 역시 망인에게 검출된 여러 약물 사이에 상호작용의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을 밝혔을 뿐 상호작용의 존재를 명확히 설명하지 못하였으며, 단지 위 가능성과 다른 사망 원인이 부존재한다는 점에서 급성약물 중독으로 사망하였을 것으로 추정한 점, 뒤에서 보는 바와 같이 망인이 자살할 목적으로 여러 종류의 약물을 복용하였다고 볼 수 없는 점, 달리 망인이 망인에게서 검출된 여러 종류의 약물을 동시에 복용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예견할 만한 약물 상호작용에 관한 구체적인 지식이나 자료를 가지고 있었다고 볼 만한 아무런 사정은 보이지 않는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망인은 여러 종류의 약물을 복용하였다가 약물의 상호작용으로 인하여 사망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망인이 예견하지 않았는데 우발적으로 발생하고 통상적인 과정으로는 기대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 사고에 해당하는 바, 이 사건 보험계약에서 정한 보험기간 중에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신체에 상해를 입고 그 직접 결과로서 사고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사망한 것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피고가 제출한 논문 또는 통계자료 등에 불과한 을 제일 내지 육 호증만으로는 이를 뒤집기 부족하고 달리 반증이 없습니다. 쟁점, 자살인지 여부. 망인의 혈액에서 여러 종류의 약물이 검출되었고 일부는 치료 농도를 상회하거나 독성 농도였으나 치사 농도에 이른 약물을 얻는 바, 망인이 짧은 기간에 여러 종류의 약을 복용하긴 하였으나 특정 약을 치사량에 이를 정도로 비정상적으로 과다하게 복용한 것은 아닌 점, 망인의 혈액에서 검출된 여러 종류의 약물은 대부분 망인이 이 사건 사고 무렵 정신과에서 정상적으로 처방을 받은 약물이었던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망인이 단지 정신과적 증상을 완화할 목적으로 그 무렵 처방받은 여러 종류의 약을 다소 과도하게 복용하였다가 의도하지 않은 사망에 이르렀을 가능성이 존재하는 점, 망인이 남긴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 사건 사고 이전에 망인이 자살을 암시하는 내용의 발언을 하였다거나 그와 같은 내용이 담긴 휴대전화 메시지 등을 남겼다는 등의 정황이 보이지 않는 점, 피고가 망인의 자살 동기가 무엇인지 전혀 설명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망인이 자살할 동기가 있었다고 볼 만한 증거를 제출하거나 그러한 사정들을 들고 있지 못하며 달리 이 사건에서 망인이 평소 신병을 비관하여 왔다는 등의 정황 역시 보이지 않는 점, 망인이 짧은 기간에 여러 종류의 약을 과다하게 복용하였다는 정황을 제외하고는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만한 다른 정황들이 존재한다거나 증명된 바 없고, 위와 같은 정황만으로는 앞서 본 바와 같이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하기는 부족하다고 보이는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피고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이 자살하기 위하여 고의로 이 사건 사고를 일으켰다는 점이 일반인의 상식에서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입증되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